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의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총 십팔 층에 백삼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장 또한 지하 일 층에서 사 층까지 널찍하게 있기 때문에 주차가 백이십 퍼센트나 가능하다고 하고 전세대 남향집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위치는 도보로 부천역까지 삼 분, 이마트, 재래시장까지도 삼 분, 학교, 병원, 편의시설도 근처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위치 너무 좋습니다. 옵션 또한 여러 가지로 잘 구성되어 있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올라가서 내부 영상 안내해 드릴게요. 출발하실게요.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현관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 네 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칸은 전실 거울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은 전체 일괄 소등등 있고요. 터치식으로 되어 있네요. 중문 한번 보실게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는 문으로 확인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오늘 영상 찍는 날이 날씨가 엄청 흐려서 조금, 어, 평소보다 해가 안 들어오는 모습인데 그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영상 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 보이시고요. 정면으로는 거실 공간 보입니다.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 아트월에서 아트월 사이가 짧지 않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감 없고, 앞에 보이시다시피 막힘이 없어요. 앞에 아파트 건물 있는데 간격 폭이 엄청 있다 보니까 전혀 사생활 침해 받지 않으실 걸로 예상되고요. 아트월 길이도 길기 때문에 소파 뭐 사 인용, 오 인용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대형 티비 당연히 들어가고요. 천장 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천장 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도 엘이디 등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여기 식탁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의자 이렇게 조금 자리 차지하는 의자 말고 조그만 의자 놓으시면 충분히 육 인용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식탁이고요.
지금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는데 여기 만약에 가스레인지로 교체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가스 배관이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도 교체 가능합니다. 선택사항이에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싱크볼 대형으로 최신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붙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이 냉장고 자리예요. 비스포크 냉장고 네, 요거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문이 있어요. 여기 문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쪽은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건조기, 세탁기 옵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메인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방 입구에서 보면은 방이 정면으로 봤을 때 어, 방 안쪽이 좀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꺾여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요렇게 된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옷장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이에요. 천장에 보시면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디피된 게 소파랑 침대 디피되어 있는데 침대 저거 지금 디피되어 있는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거 나오셔도 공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창문 보시면은 창문도 전혀 막힘 없습니다. 앞에 건물하고 거리가 많이 띄어져 있어가지고 네, 해 잘 들어오고요. 부부 욕실 한번 가보실게요. 부부 욕실 절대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유리로 된 파티션까지 있어서 샤워 당연히 할 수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있는 거 보이시고 세면대 있고 네, 양변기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젠다이 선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거울 형태로 되어 있는 수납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화장실 사이즈 넉넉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걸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바로 옆방에 위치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너무 좋네요. 가구 배치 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은 사이즈고요. 작지 않기 때문에 답답한 감 전혀 없으시고요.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중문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음, 다용도실이 같이 있어서 여기 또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고요. 다용도실로 한번 가볼게요. 아, 지금 이게 이 문은 입주하실 때 당연히 치워드리는 문이어서 요거 없다고 생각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제가 이 문 뒤로 보기는 했는데 수전이 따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뭐 물 쓰는 거는 못 하실 것 같고 여기에 그냥 짐 보관이나 좀 안 쓰는 물건들 보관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시는 게 철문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보일러랑 실외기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고요. 여기 공간도 조금, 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캐리어 이런 거 뭐 보기 싫은 물건들 넣어두고 보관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방은 다 안내해드렸고요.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조명이 너무 은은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뻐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살짝 꺾여 있는 건데 샤워 공간이 밖에서는 전혀 안 보이게끔 되어 있고 그 부부 욕실이랑 동일하게 이쪽으로도 유리 파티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고요. 네, 앞쪽으로 보시면은 위에 서랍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젠다이 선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약간의 턱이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전반적으로 내부 영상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편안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